은행 입구로 허름하게 옷 입은 할아버지가 돼지 저금통을 들고 들어온다. 은행 바닥에 동전이 와르르 쏟아짐. 은행원 비웃으며 아이고, 이런 건 집에서 세고 오시지 그러셨어요? 지금 사람 많거든요. 빨리 치우세요. 다른 손님들까지 힐끔거리고 웃는다. 할아버지는 묵묵히 동전을 줍는다. 하지만 그 순간 할아버지가 조용히 말한다. 내 예금 여기 100억 맞지? 은행원 네. 손님이요? 할아버지 전부 빼주시오. 은행원 얼굴이 파래짐. 전부요? 은행 전체가 뒤집힌다. 은행장 뛰어나와 허리 숙이며 어르신, 무슨 오해라도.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서 죄송합니다.
할아버지 오해 없소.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거액이 다른 은행으로 이체되는 순간 아까 비웃던 은행원은 울먹이며 말한다.
이런 일이 일어나서 죄송합니다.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할아버지가 돼지 저금통을 들고 뒤돌아 나가며 한마디. 잔돈을 무시하면 큰 돈도 언젠가 널 떠나지. 자막돈의 크기가 사람의 가치는 아니다. 자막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